안녕하세요, 하지말라입니다. 오늘은 구두벨 조금 더 구매해왔습니다. 창고에도 조금 있기 때문에 합쳐서 희귀 액세서리 열 개만 제작해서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삼 강까지는 일반 액세서리 강화석으로 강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보시죠.
시작!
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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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가자!
솔직히 열 개 중에 삼 강 네 개만 나와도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착용 중인 게 이 강짜리여서 멀티 강화 끝나면 착용 중인 목걸이도 바로 삼 강으로 강화해줄 예정입니다. 그리고 저번 희귀투구 강화할 때처럼 이발디는 중간중간 구매해줄 예정입니다. 아무래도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제가 고통받는 장면이 안 나올 것 같네요. 하지만 저는 기분이가 좋네요. 크크크. 꼴받쥬 열받쥬 부럽쥬. 착용 중이던 삼 강 강화해봅시다. 큼 까불었다가 바로 flag 회수 당했네요. 머스. 이발디 구매해주고 사 강 네 개 있으니까 하나는 남겨두고 사 강 세 개만 일단 이발디로 강화해봅시다. 강화 목표가 오 강이었는데 솔직히 사 강 네 개면 오 강은 무조건 확정이네요. 물론 육 강이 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오딘 강화석이 남아있기 때문이죠. 오 강 두 개 성공했네요. 이럼 혹시 몰라서 남겨두었던 사 강 한 개도 이발디로 강화해서 오 강 도전해보고 바로 이발디 구매해서 육 강 도전하겠습니다.
가자!
하나는 남겨두고 하나는 이발디도 하나 구매했으니 강화해보겠습니다. 만약 이게 실패하고 그냥 터지면 하나 남은 거 오딘 강화석으로 강화해보겠습니다.
개 이런 족같은.
저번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저는 어느 정도 목표에 달성하면 만족해서 육 강은 전혀.
전혀 부럽지가 않아.
축세공 한 개 일반 세공석 예순일곱 개인가 그 정도 있었는데 이번에 쓸만한 세공이 너무 안 나오더라고요. 공격력이라든가 방어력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동속도라든가 솔직히 이거 세 개 다 좋은 옵이라서 나오길 바랬는데 목걸이 오 강 성공했다고 세공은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다이아 수급 좀 하고 아니면 세인트 캐릭 다이아 본캐로 가져올 때 세공석 구매해서 바꿔주든가 해야겠네요. 그래도 뭐 세공석 아예 다 사용하기 전에 잠깐 쓸만한 상적 사 퍼센트 나와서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투구랑 목걸이 러쉬하면서 트렌달 파편이 많이 생겨서 나중에 트렌달 주개 도전이나 아니면 조각으로 신발이나 제작해서 러쉬해서 스펙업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 유바.